여러분들, 어, 이곳은 우리 학생들이 앞으로 매일 지나다닐 현관입니다. 어, 교장선생님이시다. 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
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 짧은 인사 말씀 부탁드릴게요.
아유, 여러분 보고 싶습니다. 선생님들이 정성껏 준비하신 온라인 클래스 잘 참여해주세요.
교장선생님, 아, 말씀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교감선생님, 교감선생님이십니다. 교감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감선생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금방 만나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어, 여러분들 이곳은 여러분들 기숙사 학생들이 사용하는 기숙사입니다. 어, 기숙사 교무실로 걸어가겠습니다. 어, 기숙사 선생님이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요번에 기숙사가 많이 바뀌었는데 뭐가 바뀌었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아, 우리 올해는 기숙사가 엘리베이터도 신설했고, 그리고 그 학생들을 위해서 매트리스도 새로 완벽하게 다 구비해놨습니다. 아, 벌써 학생들이 다 등교해서 기숙사에서 생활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네, 선생님. 아, 그날만 기다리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들, 이곳은 엘리베이터 요번에 새로 만들어진 거고요. 여러분들 방, 기숙사 방으로 한번 안내하겠습니다. 와, 기숙사 방이 정말 좋네요. 아, 이쪽은 여러분들이 씻는 세면대, 욕실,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화장실, 그 다음에 이곳은 여러분들이 잠을 자는 침대와 책상이 있는 곳입니다. 깨끗하게 단장되어 있네요. 여러분들 곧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
어, 이곳은 여러분들이 맛있게 식사를 하는 식당입니다. 짠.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여기 식당에 대해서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이곳은 여러분들이 맛있게 식사를 하는 곳이고요. 여러분들 이제 개학을 하면 여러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청소를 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조만간 봅시다.
와.
아, 선생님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오늘 학교 나오셔가지고 식사 중이시는 것 같은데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저는 가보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곳은 체육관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체육관입니다. 체육관을 소개하겠습니다. 어, 체육선생님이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요번에 체육관이 변화된 곳이 있습니까? 선생님 체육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많죠. 네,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개학하기 전에 어, 플로어를 절삭을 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지금 칠을 해놓고 여러분들 지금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진짜 건강하게 빨리 학교에 어, 등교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땀 흘리는 모습을, 체육생들과 같이 땀 흘리는 모습을 어, 보고 싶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지내시고 그다음에 홈 트레이닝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곳은 어떤 곳일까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자동차들이 정말 많네요. 와, 많은 장비들이 있고요. 오, 많은 차, 차량들이 있네요. 어, 자동차과 선생님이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이곳에서는 어떤 수업을 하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이곳은 자동차과 학생들이 실습을 할 수 있는 자동차과 실습장입니다. 개학하고 여러분과 수업할 수 있는 날을 기다립니다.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우와, 이곳은 컴퓨터가 정말 많은데 이곳이 어떤 학습을 하는 곳인지 한번 따라가 볼까요? 아, 와, 컴퓨터가 정말 많네요. 좋은 컴퓨터들이. 어, 아이티과 선생님이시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선생님, 이곳은 학생들하고 어떤 수업을 하는 곳이에요?
아, 여기는 자동차 아이티과 학생들이 주로 어, 컴퓨터 수업을 할 때 사용하는 컴퓨터 실습실입니다.
아, 네, 선생님. 설명 고맙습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어, 이곳은 어디일까요? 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어, 여기는 디자인과 실습장인데, 와, 선생님들이 여러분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실습장을 정리하고 있네요, 여러분들. 아유, 선생님들이 고생이 많습니다. 안녕.